안녕하세요. 음악선생님입니다. 악보를 보는 것은 글을 읽는 것과 비슷합니다. 글자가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처럼 악보는 음 길이와 음 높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음 높이 읽기에 도전해 봅니다. 출발은 세 가지, 음이름, 오선, 음자리표 이 세 가지 이해하기입니다. 우선 음이름. 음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나 이탈리아 등 유럽의 많은 나라에서 이 음의 이름은 도, 이 음의 이름은 레, 이 음의 이름은 미, 이 음 이름은 파. 얘네들 각각 음 이름은 솔라시도입니다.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음 이름을 알파벳으로 표현합니다. C, D, E, F, G, A, B, C. 우리나라 한글식으로는 다, 라, 마, 바, 사, 가, 나, 다. 거꾸로도 해봅니다. 이 음부터 음이 내려가면 우리나라 한글식으로는 다, 나, 가, 사, 바, 마, 라, 다. 알파벳 음이름으로 음이 내려가면 C, B, A, G, F, E, D, C. 도부터 음이 내려가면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이번에는 오선. 여기 5개의 선 오선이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 다섯째 줄입니다. 줄과 줄 사이에 칸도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첫째 칸, 둘째 칸, 셋째 칸, 넷째 칸입니다. 오선에서 음읽기는 이렇게 합니다. 줄, 칸, 줄, 칸 순서대로 음을 올리거나 줄, 칸, 줄, 칸 순서대로 음을 내려가면서 읽습니다. 또 얘보다 더 높은 음은 이렇게 덧줄을 그려서 표현합니다. 음 이름은 줄, 칸, 줄, 칸 순서대로 올리면서 읽습니다. 얘보다 더 낮은 음은 이렇게 덧줄을 그려서 표현합니다. 음 이름은 역시 줄, 칸, 줄, 칸 순서대로 내리면서 읽습니다. 줄, 칸, 줄, 칸 음이 올라가면 음 이름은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를 계속 반복하며 올려가면서 읽습니다. 줄, 칸, 줄, 칸 음이 내려가면 이렇게 시라, 솔, 파, 미, 레, 도를 계속 반복하면서 음이름을 내려가면서 읽습니다. 그럼 이 음은 무슨 음일까요? 솔, 시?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음을 읽기 위해서는 음의 높이, 즉 음의 자리를 정해주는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음자리표입니다. 음자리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얘부터 보겠습니다. 얘는 얘를 그릴 때 시작하는 이 부분, 이 높이의 선을 솔로 정해줍니다. 그래서 G clef, 사음자리표라고 합니다. 이 음자리표가 정해준 솔은 수많은 솔 중에서 딱 이 솔입니다. 피아노의 많은 건반들 중에서 가운데에서 조금 위에 있는 솔입니다. 얘는 얘를 그릴 때 시작하는 이 부분, 이 높이의 선을 파로 정해줍니다. 그래서 F clef, 바 음자리표라고 합니다. 이 음자리표가 정해준 파는 수많은 파 중에서 딱 이 파입니다. 피아노의 많은 건반들 중에서 가운데에서 조금 아래에 있는 파입니다. 얘가 정해주는 솔보다 낮은 파. 그래서 얘를 높은 음자리표, 얘를 낮은 음자리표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음자리표도 있습니다. 비올라라고 하는 현악기 악보에 주로 쓰이고 이 부분, 이 높이의 선을 도로 정해줍니다. 그래서 얘를 C clef, 다음자리표라고 합니다. 이 음자리표가 정해준 도는 수많은 도 중에서 딱 이 도입니다. 피아노의 많은 건반들 중에서 가운데 부분에 있는 도입니다. 그래서 가온음자리표라고도 합니다. 보통 피아노의 오른손과 높은 소리를 내는 악기는 높은 음자리표 G clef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피아노의 왼손과 낮은 소리를 내는 악기는 낮은 음자리표 F clef를 사용합니다. 음이름, 오선과 음자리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